천국과 지옥은 생각 속에 있는 나라가 아니고 몇십 년 후면 우리가 곧 맞이하게 될 현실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. 천국을 비웃고 지옥을 비웃고 있었던 사람들이 막상 그런 현실이 눈앞에 펼쳐지면 오줌을 벌벌 싸버릴 겁니다. 분명히 그렇습니다. 이 몸뚱아리는요, 사실은 별 의미가 없어요. 요건 한시적으로 잠깐 내가 쓰고 있는 물건과 같아요. 그래서 썩어서 없어집니다. 새 몸으로 바꿀 날이 온다. 그날이 어떤 날이냐? 부활의 날이라. 성경은 이것이 썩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 기가 막히게 맞는 말 아닙니까? 몸뚱아리가 죽지 아니할 그 몸을 입게 된 날이 오리라. 그래서 인간은 이미 죄인으로 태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의 피로, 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 영혼이 깨끗하게 씻음받지 않으면 그 더러워진 영 때문에 지옥에 떨어지게 된다 이 말이에요. 착해도 필요 없고 선해도 필요 없어요. 도덕을 아무리 자기 신념으로 지켜도 안 되는 거예요. 우리 영혼이 예수님을 만나서 피로 정결하게 되어서 구약의 레위기에 피로 정결하게 되느니라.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. 피 흘리지 않았으면 내 죄가 사함받지 못한다. 엄청난 이야기들이 성경에 곳곳에 있어요. 성경은 한 절도 버릴 것이 없어요.